네. 진에어 스타리그 2011. 네. 먼저 정명훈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건 붉은색입니다. 1세트 때는 허영무의 아주 빠른 캐리어로 승리가 허영무에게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제 허영무 선수 진영이고요.
자, 1경기와 똑같은 양상으로 나오기는 좀 힘들 테지만 어쨌든 정명훈 선수가 좀 수비적인 모습으로 경기를 진행했었고 그걸 역이용했던 허영무 선수의 더블 넥서스가 성공을 거뒀었고요.
예, 일단은 정명훈 선수는 입구 쪽을 이제 틀어 막으면서 1경기하고 비교적 현재까지는 유사한 마인드로 이제 경기를 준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 참 정말 여기까지 아마도 이거 홍진호 선수가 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보고 있겠죠?
근데 진짜 홍진호 선수 심정이 어떨지 정말 궁금해요. 그래도 콩란이 있어야 돼. 하나 있어야 돼. 뭐 이런 거지. 아니면 영무야 우승해라. 두 번 해라. 뭐 이러고 있을지.
야, 이거 1경기 때랑 똑같이 와, 이거 더블 한번 가는데요,
네.
야,
허영무.
정말 그런 배짱을 부리나요, 지금?
야, 이거 아니 이런 것 때문에 예, 3경기 연속 3연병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
바로 전경기.
아, 과감한데요, 허영무.
예, 그러니까 또 안 하겠지, 또 하겠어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같은 빌드가 계속 통하는 거거든요.
전경기에서 투팩의 눈을.
네. 야, 이거
지금 어쨌든 시작 자체는 정명훈 선수가 네, 아니 정명훈 선수가 수비적으로 지금 one barrack 가스 입구 막고
허영무 선수가, 네. 네.
예.
가는데 허영무 더블, 이게 지금 이 양상 자체는 1경기랑 좀 똑같이 지금
근데
이렇게 가면 허영무 쪽으로 가는 거 좋게.
진행되고 있고요.
이제 1경기는 정명훈 선수의 정찰도 잘 안 됐었단 말이에요. 정명훈이 정찰도 늦게 됐었죠.
네.
예, 그런 면도 사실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번 경기는 정명훈 선수의 정찰이 5시로 갈지 아니면 12시 쪽으로 갈지 이것도 지켜봐야 되고요.
자, 허영무는 일단 엉뚱한 12시 쪽으로 한번 갔다가 돌아옵니다. 정명훈 빨리 봐야 상대편이 1경기를 똑같이 가고 있다면 대처할 수 있거든요.
예, 만약에 지금 정찰을 바로 가서 한 번에 확, 아, 이거 또 한 번, 아, 이거 왜 위로, 아니, 만약에 한 번에 보게 되면은 더블 넥서스에 대한 대처가 나오지 않습니까?
빠른 대처가 필요해요. 가로로 가자. 가로로 안 가나요? 위로 가나요?
원팩 이후에 일꾼 때려가서 뭔가 치즈러쉬를 하든.
네.
근데 이렇게 되면 또 허영무 선수가 1경기와 마찬가지로 출발이 너무 좋게 되는 겁니다.
예. 게다가 또 위에서 내려오는 probe를 만나다 보니까 위에 본진까지 올라가 봐야 되잖아요, 또.
네. 자, 아무튼 시작한 초반 빌드 허영무 좋고요. 정찰, 뭐 서로 엇갈리는데 빨리 안 보여주는 쪽으로 허영무가 낫기 때문에 정찰만 허영무가 낫습니다. 서로도 늦게 박습니다만.
자, 이렇게 해주면서 1경기와 다를 수 있는 점은 캐리어를 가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이제 있을 수가 있겠죠.
아, 설마 캐리어를 또 가겠습니까? 극단적인 작전을요.
예, 아, 정말. 아, 좀 더 빨리, 진짜 정명훈 선수가 5시 쪽부터 정찰했고, 좀 더 빨리 정찰했다면, 정명훈이, 오!
오, 변수를 두는데
그렇죠.
그럼요! 똑같이 하면 안 됩니다!
이 얘기는 지금, 예, 지금 정명훈 선수가 변수를 두는 건 dropship을 통해서 병력이 많이 없을 때 자신의 장기를 발휘하면서 치흔들겠다는 거예요, 지금 허영무 선수를.
똑같이 하면! 그렇죠. 예, 바로 송병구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을 때 이거였거든요.
위치도 이거였어요.
예.
위치도 이거였어요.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병력 3cm drop하면서 이겼었거든요. 야, 자, 하지만 말씀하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찰 방해를 지금 정명훈 선수가 마린으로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이게 정찰이라도 되면 약간 허영무 선수가 의심할 수도 있거든요.
네. 패스파인더에다 정명훈이 dropship 쓸 것 같은 거 이건 뭐 뻔한 사실이거든요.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알아도 문제인 거예요. 이 맵이 360도 방어가 안 되거든요.
자, 이게, 예, starport 짓고 뭐 레이스 뽑아가지고 상대 셔틀 드랍 방어 이게 아니라 대놓고 지금 vulture drop 하겠다는 것을 예, 지금 화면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명훈 선수.
섬화돼 있기 때문에. 네. 공격이 빨리 된다 이거죠. 뭐하러 대처하냐 이거. 대처할 시간 없는 내가 더 빨리 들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예.
반템포 반템포.
그렇죠. 예, 어쨌거나 상대가 멀티가 빨랐는데 멀티 따라가갖고 뭘 하든지 간에 멀티 따라가갖고 플레이해갖고 되겠습니까? 그러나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간 프로토스는 앞마당도 지켜야 되고 본진도 지켜야 되거든요.
네.
그때 바로 정명훈의 빛의 vulture가 가면은 압박
야,
그런데 허영무가
걸고 본진도 털 수 있는 거예요.
예, 자, 방금 저 테크도 약간 밑밥을 깔았거든요.
나오면 병력 빼기 쉽지 않아요. 네.
내가 지금 one fac 멀티야라는 어떤 생각을 심어주면서 이후부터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dropship이.
아, 그렇습니다. 병력이 압박하면 dropship 빼기도 쉽지 않아요.
야, 예. 그러니까 정명훈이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허영무도 압박을 한번 가본 거였는데 압박을 가봤더니 만약에 허영무 여기서 더블이구나, 됐어, 이렇게 생각하면
네. 병력 원위치.
이거는, 야,
와, 근데 예.
이거 뭔가 감온 거 아닙니까?
이거는, 아니, 뭐, 어쨌든 뭐, dragoon을 세워놓을 수 있는데, 야, 이거 막히면은 정명훈 선수
네.
그거 안 좋죠.
멀티도 늦었기 때문에 너무
예.
이거 모든 병력 다 백하는 것 같은데요.
어려워지는데요. 아,
아, 그러나 정명훈의 vulture는 다르거든요.
모든 병력 다 백.
정명훈의
네.
꼼꼼합니다.
vulture는.
Dragoon 병력 다 백해야 돼, 밖에.
꼼꼼해요. 자, 옵저버 없는 드랍, 알아도 상관없는 정명훈의 신들린 컨트롤이 나와야 됩니다.
네. 자, 일단 자리 착륙점을 못 잡고 있습니다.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예.
앞마당 미네랄 언덕 뒤가 날 수도 있고요.
아, 그러면서 또 캐리어.
예, 예. 마인 개발이 혹시 안 됐, 탱크와 함께, 예.
네, 미네랄 뒤쪽 시야 확보하면서 미네랄 직접 때리면 돼요.
예, 많이 개발했겠죠.
네.
됐는데, 예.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그냥 놔두면.
야, 그렇죠.
최대 견제.
그렇죠. 어디로 올지 알고 있고 거기에 대비하고 있는데 내려가지고 재미 못 보느니, 예, 먼 쪽에서 북소리를 울리면서 흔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명훈의 특기죠.
예, 스카우트 나오나요?
네. 네, 스카웃이 나올 수도 있죠. 아니,
예,
오, 예.
지금 어쩔 수 없고 지대공이 필요해요.
이거 정말,
와,
통제지공.
예, 가을에, 예, 가을에는 뭐 캐리어만 있는 것도
스카웃이 뽑을 수 있죠, 물론.
가을이 아니라 1년 365일 절대 나와서 안 될 주이씨.
아니기 때문에, 예,
스카웃이에요. 하지만
아니,
아,
지금은 나와요,
왜냐면,
근데 corsair로 dropship 잡는 수도 있고요.
지금. 아, 네. 아, 그러네요.
예,
corsair로, 예, 예.
아, 스카웃일 줄 알았는데, 그렇죠. 네. 1년 365일, 10년간 나오면 안 됩니다.
아, 스카웃은 안 돼요.
스카웃은요. 네, 스카웃은
예. 예, 스카웃은 어떤, 예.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 나오면 안 돼요.
스카웃은 이제 마패 대용, 뭐, 이런 걸 쓰는 거고, 예,
네. 그렇죠. 네.
예.
스카웃은 아니에요. 예.
<laughs> 스카우트 디자이너한테 미안한데요.
그쵸, 예.
다음부터 그런 거 만들면 안 돼요.
어쨌건 corsair가 있으면 dropship이 제멋대로 활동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럼요.
예.
이것도 뭔가 이렇게 가면서 근데 피해는 분명히 있긴 있어.
예, 일단 정보.
피해는 분명히 있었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정보도 없고 dropship에 대한 부분을 잘 쓰지 못할 걸 지금 강제를 하면서 드디어 역시,
또 캐리어인데, 예.
네.
야,
김캐리.
야.
1경기로, 예, 이거,
저는 절대 안 갈 줄 알았어요. 저는 절대 안 갈 줄 알았어요, 캐리어는.
예, 1경기로 캐리어의 가을의 시작을 알리더니 마무리를 짓겠다는 거죠.
네.
그러나,
근데 지금 시작 자체는 빌드에 있어서도 지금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그 자리가 좀 가장자리 좀 위험해요.
아까보다 정명훈 선수가 훨씬 조이기를 서두르고 있고, 어쨌건, 허영무 선수의 앞마당 뒤쪽에 자리만, 근데 정명훈 선수의, 허영무 선수.
왜냐면은 지금, 근데 왜냐면 허영무 선수의 기지를 dropship으로 봐버렸기 때문에 캐리어를 간다는 걸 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두르는 거죠.
그리고 1경기랑 다르긴 달라요. 아주 야금야금이긴 하지만, 일꾼 피해가 조금씩 조금씩 누적이 됐고요.
네. 저 미네랄 투지.
예, 어쨌거나 빠르게 저 뒤쪽을 장악하게 되면, 예, 허영무 자원 채취가 안 되고 캐리어 못 뽑습니다.
네. 자, 가장자리에서 한번 안쪽 때릴 수 있습니까? 여기 자리 잡는 거거든요. 30분의 시야 확보까지 되는 거예요.
예. 타이밍 자체가 어쨌든 정명훈 선수가 1경기 때와는 다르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본격적으로 집 짓고 골리앗 추가되기 전에 걷어내야 되는데 지상병이 지금 많지 않거든요.
네.
허영무 선수.
야, 이거 약한데 제대로 좀 찔렀거든요.
예.
혀를 그대로 좀 끊는 분위기입니다.
야,
정명훈. 허영 조심해야 돼요.
사실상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오! 예, zealot이 더 있어야 지금 돌파 가능하겠고요.
네.
사실상 이런 분위기, <laughs> 레이스.
예. Corsair 뽕.
셔틀 동반해서 뚫을까봐, 예.
그러니까 corsair도, 캐리어 나와야겠네.
예, 뭐.
캐리어 나와서 해야죠. 괜히 워낙에 지상면적 퍼붓다가 정말 저 자리에가 골마 터집니다.
그래도 이거는, 예, 캐리어가 당장 한두 개 나와봐야,
아, 이어가기, 이어가기.
야, 진짜, 예.
예, 터렛.
아, 송병구 3대0이 바로 이것 때문에
레이스
자, 레이스.
정명훈 나오고.
나가서, 레이스 가서 선타 치고,
네.
예. 근데 어찌됐든, 터렛이 있기 때문에 캐리어 한두 개로는 지금 이거 뚫을 수가 없죠.
네. 자, 레이스하고 corsair하고
야, 이거
예, 어쨌거나.
1대1.
자존심 대결이에요, 자존심 대결.
네.
캐리어가 참견 안 하죠?
네.
아, 예, 레이스가 먼저 선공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번 싸워봤는데, corsair는 원래 레이스하고 뭐, 스카웃, 예, 이런 거 잡으라고 만들어낸 유닛이에요.
네.
interceptor도 지금 아직 안 찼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Stargate 깨지면, 이거 난리라는 거예요.
한 개, interceptor 한 개.
모든 작전을 이 캐리어 타이밍에 맞췄는데요. 네.
Pylon만 파괴돼도 중단되고요, 지금.
네.
예, 그래서 옆에 pylon 짓고 있는데,
언파워드, 언파워드, 언파워드.
캐리어가 두 대는, 두 대 있다 나왔고요.
근데 일단은 dropship은 잡았거든요. 일단은 dropship은 잡았고, 예.
후대 뭐합니까? 나가서 싸움을 못하는데요.
예, 이러면서 정명훈 선수 정면으로 먼저 달려야죠. 정면으로 먼저 달려갖고 앞마당 때리면은 속수무책입니다, 지금.
야, 이거 타격 또 지원하는 병력.
예.
야금야금 전진하기.
지금은,
캐리어가 무력화됐을 때 캐리어 더 생산 안 될 때 지금요.
야, 정말 이거 뚫느냐, 뚫리느냐. 예, 테란이 삥 돌아가갖고 반대쪽에서 조이고 있어요, 지금.
예. 근데 어쨌든 골리앗으로 와줘야 되거든요.
네, 이제 armory 만들고 골리앗 오면은 본진에 골리앗 떨어지면
예. 왜냐하면, 지금 armory가 제 생각에 약간 늦지 않았나 생각도 좀 드는 게, 어쨌든 터렛만으로는 버티기가 힘들 수 있어요.
네.
골리앗이 와줘야 되거든요.
허영무 어떡할 겁니까, 그럼요? 이쪽 탱크를
야, 진짜.
dragoon을 어떻게 쓸 겁니까? 수비하는 데 쓸 겁니까? 아니면
야, 진짜 캐리어가.
자, 골리앗이 추가되기 전에 Stargate도 파괴가 됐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캐리어로 걷어내야 되거든요.
야. 예, 어쩜 이렇게 처절한 경기가 다 있습니까?
아, 네.
캐리어가 interceptor가 한 개 때부터 공격을 시작해가지고 세 개 망해요, 세 개.
네. 빨리 본진을 걷어내야 돼요.
자, 예.
이제 골리앗 나와요, 골리앗.
지금 현재 단계에서 Stargate가 파괴된 건 너무나 큰 타격이기 때문에 이 정도 캐리어 숫자 있을 때 골리앗 추가돼서 저기에 또 자리 잡으면 이건 너무 암울해집니다, 허영무 선수.
네. 특히 본진과 앞마당 자원줄에 심각한 타격을 꾸준히 입고 있는 허영무거든요.
예.
정명훈 상대편 상처 제대로 했을 때 이제 곧 덧나게 할 수 있어요.
예, 직접 날아 들어온, 직접 달려 들어오는 vulture가, 예, 또 무서워갖고, photon cannon 지으면서 거기다가 자원 투자도 하고 있는데, 일단 지금 제일 필요한 것은 observer하고 zealot이에요.
자, 이게 로보틱스를 늦게 가다 보니까 이게 observer가 없을 수는, 예, 없으면 안 되거든요.
돈이 없어요. 돈도 없어요.
야, 그래도
캐리어 interceptor 값.
자, 문제!
interceptor는 점점 차고는 있는데, 예, 어쨌건,
정명훈의 골리앗이 언제 추가되느냐가 지금 관건이거든요.
네. 지금 만들어는 치고 있죠?
정명훈의 골리앗!
골리앗 빨리 와야 돼요. 여기 터렛만으로 버티기 어려워요.
예, 피해를 보더라도 탱크들만 끊어주게 되면,
정명훈의 골리앗이, 한 기로는 안 되죠?
한 개 계속 자원은 잘 먹고 있지 않습니까? 정명훈 골리앗만 대량 생산하면 돼요.
예, 골리앗의 대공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하고 있을 테고요. 지금 dragoon들은 어차피 여기 소용도 없는 거 차라리 공격 가는 게 낫습니다, 지금.
근데 못 나와야죠, 마인 때문에. 예, observer가 지금, 이게 지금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만약에 dragoon이 마인이, 옵저버가 나와서 나갈 수 있는 상황만 나오면 추가 병력 끊을 수도 있거든요, 골리앗까지도.
아, 네. 자, observatory 위험한 지역입니다만 이미 건설하고 있고 곧 나와요.
예, 캐리어들은 이제 추가 병력을 끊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갔습니다만, 예, 일단은 뭐 아래쪽 그리고 위쪽까지 경유해갖고 병력들이 오고 있고요.
근데 캐리어가 두 기라는 게 지금 최대 안타까운 점이에요, 이게.
아, 그런데 상대편은 탱크 보호하기 위해서 골리앗이 4개씩 convoy를 하고 있는데요.
예, 만약에 fleet beacon과 이런 것이 이제 깨져나가기 전에, 캐리어가 한 기만 더 확보가 됐더라도,
근데 이 분위기면은 이거 가을의 전설을 잠재울
아,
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아.
정명훈 선수의, 예, 황태자의 길의 가능성이 더 높아요,
캐리어 한 기가
네, 어디까지 갑니까?
지금은.
더 나오긴 했는데,
캐리어 몸통 맞아요, 몸통 맞아요. 아, 이쪽 자리 잡은 것을 결국은 걷어내지 못합니까?
네. Stargate의 파괴가 너무나도
예,
네.
결정적입니다. 너무나도.
그나마 중간에 또 파워도 있었어요.
아무튼 캐리어가 모이고는 있는데, 예, 저 캐리어로, 예, 저 다수의 미사일 터렛들을 제거하는 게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
8개는 돼야죠, 캐리어가 자원줄 안 돌아가요.
이제는 캐리어가 쌓이는 숫자보다 골리앗이 보다 빠르게 지금 충원되고 있기 때문에 아, 허영무 선수가 5점까지 끌고 왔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네, 도재욱은 얼굴로 경기 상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로 얘기하거든요.
예. 그렇죠. 들썩들썩, 들썩들썩.
도재욱의 엉덩이가 들썩들썩이면 자기가 이기거나 자기 편이 이긴, 본인의 편이 이기는 거예요.
예. 아, 그러나 여기서 정명훈 선수도 골리앗 잘 지켜야 되고, 그렇죠.
네.
벙커와 미사일 터렛이 다수 있는 대로 데리고 갖고 잘해야 되는 게, 예.
아, 근데 이게, 예, 지금 어차피 이런 식으로 자원적으로 타격받는 프로토스의 상황이면 저 캐리어 써먹지도 못합니다. 허영무 선수 자원 보세요.
예.
지금 이 자원으로 interceptor 채우기 위해서 지금 박 터집니다.
따라서, 그렇죠. 따라서 dragoon은 공격을 가는 게 낫고요. dragoon과 소수이나마 공격을 가서 캐리어도 공격을 가는 게 낫습니다.
그럼요.
차라리. 예.
더 모으기 전에, 정명훈의 병력 더 모으기 전에 허영무 뭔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 앞마당은 어차피 자원 채취 안 되거든요, 지금.
네.
자, 이제 정명훈 선수는 최소한의 병력만 남겨두고 다 빼버려야 돼요.
정명훈은 이 분위기로 가면 돼요. 자원 거의 끊었어요.
어차피 지금 앞마당 넥서스, 앞마당에 자원 채취만 못하게 해도 여기는 골리앗만, 예, 좀 추가하는 게 좀 좋고요, 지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쪽뿐 아니라 6시에도 교전 펼쳐주고 있어요. 6시 교전,
자, 어쨌든,
예,
8시 교전, 6시 교전.
예,
어쨌건 탱크를 다 잡았기 때문에, 예.
탱크 없어요, 탱크 없어요. 탱크 없을 때, 탱크 없을 때.
지금 상황에서 dragoon들이 가가지고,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저 캐리어를,
네. 마인 역대박 마인! 아, 나름 마인 역대박. 네, 상대 병력 없어요, 병력 없어요.
이제는 캐리어를 한 끼도 안 잃는 게
아니,
네.
중요하거든요.
지금 정명훈 선수 어택땅 형태로 병력들 움직이면 안 되고요.
네, 정명훈도 지금 흔들렸어.
예.
정명훈도 흔들리고.
병력들 무빙으로 본진 수비 와야 돼요, 지금 정명훈.
네, 탱크가 없기 때문입니다. 탱크가 없으니까 영역을 확보를 못하고 있어요. 앞마당에서, 아, 허영무 선수 어머님 지금 아직 허영무 경기 안 끝났어요.
아무튼 캐리어가 쌓이긴
경기 안 끝났어요.
정명훈
골리앗 다 잡았어요.
쌓였거든요.
선수의 자원 상황을 보십시오. 이게 정명훈 선수가 지금 순간적으로 당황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야, 지금 미사일 턴에다가 지금 돈을 얼마 썼습니까?
터렛에 돈 너무 썼어요. 너무 많이 썼어요.
예.
자, 이제 공격 전환입니다.
자, 예.
가을의 전설 이제 아직 가는 제 마지막에 자꾸 바로 공격 전환.
와, 네, 허영무 선수의 자원 상황이 극도로 지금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네. 하지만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예.
돌아간다는 게 의지가 있고 의미가
근데
아, 근데, 예.
있어요.
병력이 정명훈 선수가 너무 쌓이고 있다는 게 지금 변수고요.
이제 수비할 필요 없습니다. 자원 늘리면서 한번 해봐야죠.
야, 지금, 예, 허영무는 fleet beacon 하나 깨지는 통에 interceptor capacity도 지금 못
어떻게 온 이 자리.
예, 업그레이드를 지금 못해가지고 8개를 다 채우지도 지금, 아, 예, 그건 업그레이드는 했는데, 예, 어쨌든 지금 다 채우지도 못한 상황입니다.
눌렀군요. 예. 아, 이제 채워지고 있네요. 예.
네. 자, 시야 확보 안 시켜주려고. 자, 골려 잡으면 시야 확보 안 되거든요. 자, 잡고.
아, 이게 뭉쳐있어.
자, 이제. 네.
야, 이거 팩토리가 장악당하면 안 되고요.
자, 이게 어쨌든 허영무 불리한 경기지만 저 캐리어에 혼을 담아야 돼요.
네.
프로토스의 혼을 저 캐리어에 담아야 됩니다, 지금.
네.
예.
프로암 예선도 못 들을 뻔했던 허영무입니다.
예.
이영호 잡고 누가 이영호 이길 줄 알았습니까?
예, 어쨌건.
어쨌든 이 어려운 경기를 승리하고 가을의 전설을 이루려면 저 캐리어밖에 답이 없어요.
네.
그러나 지금, 예, 정명훈 선수 역시 마찬가지예요.
네, 전설이 되려면 이 상황을 이겨야 전설되는 겁니다.
예. 임요환 선수가 가지고 있는 가을의 전설은 다른 말로는 테란의 한이거든요. 가을마다 테란, 예, 임요환이 가지고 있는 한이고 홍진호의 저주고 그거를 정명훈이 깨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탱크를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원상, 아, 또 자원이 또 영향받습니까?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자원 채취를 계속 방해받고 있기 때문에 이도저도 아니니까 본진을 공략했는데 본진 막히고 저 조여져 있는 걸 뚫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 뚫고 지금 완전히 앞과 뒤가 다 막혔어요, 허영무 선수.
예. 그렇죠. 예, 어쨌거나 대부분의 탱크를 제압한 상황에서 지금 어쨌건 옵저버 동반해서 탱크만
이럴 때 시원한 바람이라도 한번 불어야 되는데
네.
몰아내요.
탱크만, 탱크 잡아주고 수비하면 됩니다.
바람도 안 불어요 지금. 결국, 예, 결국 아, 못 뚫어요.
캐리어는 많이 모았어요. 캐리어는 많이 모았어요. 이거 다 돈이에요. 이거 돈.
이거 뚫어야
야,
네, 뚫을 수 있어요.
되는데요.
병력 없어요. 뚫을 수 있어요.
예, 이 지역을 다 몰아내게 되면은 어쨌건
뚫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정면으로 정명훈의 주병력이 진출하고 있다는
앞마당 자원 채취가 제대로 돌아가고요.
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병자 움직임 알고 있거든요. 적당히 정리하고 수비로 총수비하면 돼요.
예, 어쨌거나 이 본진들이 섬처럼 둥실둥실 이런 떠있는 맵의
총수비.
아, 예.
특성상 캐리어 쓰긴 좋은 면이 있긴 있거든요.
자, 예.
옆구리치기.
그 와중에 어려운 순간에도 공2업까지 해주면서 허영무 선수가, 예, 지금 필요한 건 캐리어를 한 기도 잃지 않는 가운데 신들린 컨트롤로 골리앗을 끊어 먹어야 돼요.
네. 자, 수비는 끝났고요. 자, 이제 정면에 있는 병력들을 상대할 수 있느냐 마느냐입니다.
예. 예. 예, 어쨌건 정명훈 선수는 그 앞마당 조여놓고 쉽게 경기를 끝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만 캐리어가 어쨌거나 쌓였고 공 2업도 되었고, 예, 그러니까 추가 멀티하면서 이제 armory에서 공업 좀 돌려줘야 되고요.
네. 자, 엄하게 마인 밟는 일 얼마 없어야 되고요. 정명훈 잘 왔습니다.
예.
3기지까지 준비하고 있는 정명훈이거든요.
Dragoon 빠진
시간은 본인의 건이에요.
틈은 한번, 예, 앞마당 들어가서 휘저으려고 했는데 지금 빈틈이 없고요.
예. 그리고 예, 골리앗 중심의 병력으로 정명훈 선수 센터를 완전히 잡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전투라고도 볼 수 있는 순간입니다.
중앙.
캐리어를 잃으면 안 돼요.
네, dragoon 탱크 없을 때, 탱크 없을 때,
탱크가 얼마
자,
탱크 없을 때, 탱크 없을 때 dragoon 뭐합니까?
없어요, 지금 현재. 탱크 없을 때.
아, 자리를 너무 뒤에 잡았죠?
네.
골리앗!
골리앗 dragoon이 상대해야죠. 캐리어가 상대하면 안 됩니다.
아, 골리앗들이 지금 interceptor만 때리고 있고, 예, 몸체는 전혀 못 때렸어요.
네, 여기까지 오면 어떡합니까?
아, vulture가 들어가서!
빈 공간인데 별저 많지 않고요.
오.
캐리어는 상대편 본진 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본진 때려야
아, 예.
그렇죠.
돼요, 본진. 네.
이런 식으로 골리앗이 이동하는데 시간이 걸리게끔만 해줘야 되는 거고요.
예.
네. 이거 supply depot 다 깼, 병력은, 자, 그러면 정명훈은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거 supply depot 왕창 파괴되면은, 예, 생산에 차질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정면으로 나가야죠.
나가 있는 병력 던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전투가 중요한데요, 지금.
네. 근데 상대가 시즈 모드 풀었을 때 그때가 기습의 기회입니다, 허영무.
네, 이럴 때 캐짤이 지금 필요하고요.
야, 정말 이럴 때 정명훈의 vulture가 본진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탱크!
탱크.
정명훈.
탱크만 없으면 dragoon이 달려들 수 있거든요.
예, 센터 쪽에서의 싸움 자체는
거의,
탱크!
지금
탱크 얼마 없어요. 탱크 얼마 없어요.
와, 탱크!
탱크 2개 달려듭니다.
dragoon들 전진.
달려들어야 돼. 탱크 하나밖에 없어요.
아, 탱크, 탱크, 탱크!
예, 지금 dragoon 가면 돼요.
탱크 하나.
지금 dragoon 가면 돼요.
탱크 하나밖에 없을 때 들어갑니까? 정명훈 라인 잘 잡아야 돼요.
아, 캐리어 다 따라가면 안 돼요, 지금.
탱크.
예, 캐리어는 쭉 빠져. 아, 어디 캐리입니까, 지금 vulture가.
네.
탱크 다 잃었어요, 지금!
허영무와 정명훈의 병력 규모가.
아니, vulture는 일꾼 잡아야죠, 일꾼.
와, 정말 다른 거보다도 이 불리한 상황 속에서 캐리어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지금.
네. 다 뚫었어요. 다 뚫, 탱크들밖에 없고 이게 vulture. 탱크 2개밖에 없어요. dragoon 뭐.
아, dragoon 아껴야 돼요, dragoon.
진짜.
네.
지금은 캐리어 컨트롤로 탱크 잡아야 돼요, 탱크.
다시 캐리어 돌려서 흔들기. 네. 탱크 앞 탱크.
탱크!
정면 탱크 잡아두고 있어요. 정면 탱크.
아, 그럼 캐리어 깨졌고요.
아, 캐리어!
네.
캐리어 이러면 안 돼요!
근데 아직 한 기밖에 안 죽었어. 한 기밖에 안 죽었어요.
아, 예.
탱크 두 기를 잡아야 됩니다. 캐리어 죽더라도 탱크 두 기를
아,
야,
잡아줘야
캐리어.
그러나 골리앗으로 캐리어 1.4는 정말 잘했고요.
네, 탱크 하나밖에
정명훈 역시.
아, 네.
없어요. 탱크 하나밖에 없어요. 골리앗 대.
와, 이거 뭡니까?
네, 네.
이거 테란이 밀리네요.
근데 이 빌로
야, 이거 테란이 밀립니까, 이거?
그러면 유닛 카운트
앞마당을 밀어야 돼요.
야, 이거 그 상황에서 지금 토스가
네, 유닛 카운트 비슷해졌어요. 유닛 카운트 비슷해졌어요.
여기에서 막히면은
역전한단 말이에요, 지금.
네.
프로토스가 좋은 게 아니에요. 캐리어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상을 최소한 앞마당 다 밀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dragoon 위치 잘 잡아야 돼요, 허영무.
예.
병력에서 dragoon 위치 잘 잡아야 돼요.
아, 근데 이거 언덕 쪽에 탱크 때문에 아, 캐리어가 숫자가 지금 얼마 안 되거든요.
마인 밟으면 안 되고, 마인 밟으면 안 돼요. 네, 하지만 상대 탱크도 얼마 안 됩니다. SCV 줄여줄 수 있어요.
야, 진짜.
잠시라도 유닛 카운트로 역전 이 분위기로 가야 됩니다.
예, dragoon도 계속 나오고 있고, 어쨌거나 정명훈 선수는 시간은 정명훈의 것이기 때문에 일단
네.
뒤쪽 멀티, 뒤쪽 멀티, 뒤쪽
탱크 만들어갖고 언덕에 배치해야 되고요.
뭐든 여기는 무방비예요.
멀티.
뭐든 때려야 돼요. 뭐든 때려야 돼요.
아, 골리앗들이 걸어서 저쪽을 갈 수가 지금 현재 없기 때문에
와, 골리앗 무지하게 많아요.
예, 탱크가 없는 틈을 잘 공략해야 된다, 허영무 선수는.
네.
골리앗이 어쨌거나 걸어서 이쪽으로 올 수가 없어요, 지금.
서로.
Dragoon 때문에 못 가요.
그러니까 dragoon이 먼저 가다 dragoon이. 아, 삼성전자 고수팬분 막 웁니다. 울어요. 네.
아, 정말 피말리는, 예.
뿔피리 불었던 그분이에요. 뿔피리. 저랑 이제 지나가다 보면 인사해요.
아, 정말 피말리는,
네.
아, 여기 센터도 깨져요.
아,
아,
여기 센터 깨지면 역전 나올 수 있습니다.
센터 깹니까? 센터 깹니까? 센터 가면 정명훈 병력이
Command!
야, 정말 그랬던 경기가 뒤집어지고 지금.
없어요. 정명훈 돈이 없어요. 자원채자 영향을 받지 않았던 정명훈 돈이 없어요.
아, 이거는 정말
본진 자원 너무 많이.
정말 테란의 안과 가을의 전설이
말도 안 되는.
네.
이렇게 피말리는 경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정명훈도 앞마당 하나 못
예, 일단 뒤로
Dragoon
듭니다.
빠져나가면 돼.
이러면 안 돼요,
네.
빠져나가야죠.
Dragoon!
그렇죠, 예.
캐리어 돌려 싸워야 되고요. 어차피 자원줄은 서로 없어요. 자원줄은 서로 없어요.
예, 본진 자원은 거의 떨어진 상황. 예, 테란은 본진 자원이 지금 아예 다 떨어졌죠?
네. 여기서 아무거나 깨면 됩니다. 아무거나 깨면 돼요.
예, armory가 지금 하나인가요?
기동성은 떨어져요, 테란이. 네.
아, 근데 정말 허영무 선수가 엄청난 컨트롤로 경기를,
무슨 이렇게, 야, 이게 그렇다 해서 정명훈 선수가 진 건 아니에요, 지금.
네.
아, 지금 아닌데 경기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지금 대단한
자, 경기.
야, 근데
네.
거거든요.
솔직히 진짜, 야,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졌어도 할 말 없는데. 보세요. 탱크 같은 거.
지금 제일 중요한
나온 거죠, 지금.
탱크 잡아야 돼요.
건 정명훈 선수에게 제일 중요한 유닛이 탱크인데 탱크를 잃으면 안 되죠, 지금.
탱크 잡아야 돼요. 1.4. 탱크. 네.
야, 진짜.
화력은 겁나지 않아요. 탱크 빠지면 화력 겁나지 않아요.
예, 진짜 한 70% 80% 진 거나 다름없었던 상황에서 정말 송병구의 캐리어 같아서, 송병구의 캐리어.
네.
야, 진짜 송병구가 빙의를 됐나요?
여기서, 옵저버 없는 가운데 영레이스.
그러니까
자, 하지만,
아, 네. 옵저버가 속도 업그레이드까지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자원줄 돌아오고 있고, 캐리어, 새 캐리어 생산 중입니다. 캐리어는 단독으로 안 움직여. dragoon과 함께 움직여요.
캐리어에 휘둘리다 보니까 예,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어떤 정명훈 선수의 의지고요.
네.
하지만 자원적 여유가 없는 가운데 지금 짜내고 있기 때문에 저 레이스로 캐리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한다면 정명훈 선수 역전패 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이제 새 캐리어가 오기 시작합니다.
야, 근데, 예, 일반적으로는 레이스로, 예, 캐리어를 잡아내는 게 좀 쉬운 상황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골리앗 탱크, 그리고, 캐리어 dragoon이 싸움을 하고 있는 가운데 cloaking wraith가 몰래 달려들어가지고, 예, 레이스의 존재가 골리앗 때문에 모르게 이런 상황에서 캐리어를 팍팍 잡아내는 게 한 가지가 있겠고, 캐리어가 단독으로 움직이다가 레이스에 잡히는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만약에 좀 지금 시도되고 있는 허영무 선수의 저건 멀티를 확인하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부터 좀 심리적으로 쫓기는 입장 정명훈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정명훈도 물론 3기지 다시 준비하고 있긴 해요.
네.
아, 예, 어느 정도는,
봐요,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레이스가 지금은 앞서서 허영무 선수에게 중요했던 것이 캐리어라면 이제 정명훈 선수가 가을의 전설 잠재우려면 저 레이스가 캐리어를 완벽히 잡혀야 돼요.
예, cloaking wraith. 그렇죠. 예, 검색 한 방으로 거의 한 2초 만에 옵저버 두 개 다 잡아내고, 그리고 이제 캐리어 전반, 도망가는 캐리어 절반 정도를 끊어주는 이런 성과가 나온다든지.
자, 아직까지 그 의도는 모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허영무 본진 안쪽 체크하지 못했었거든요.
네, 정말. 야, 그 정도까지 가갖고 앞마당에 자원 채취도 안 되고, 예, 그 없는 자원 쥐어짜내서 만들었었던 fleet beacon, 예, 이거 Stargate 다 깨졌죠. 이런 상황에서 진짜 혼신의 캐리어 컨트롤로 여기까지 온 건 정말 기적이에요, 거의.
네, 이제는 좀 상황이 그 확장 기지를 파괴함으로 인해서 뛰어난 컨트롤로 캐리어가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음이 허영무 선수가 그렇게 급하진 않아요. 멀티를 많이 해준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자신이 더 확장을 하면서 캐리어만 안정적으로 지키면 됩니다, 지금은.
예.
네, 레이스 작전은 보면 끝이거든요.
예.
먼저 보면 그 작전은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자, 옵저버 저 두 기를 얼마만큼 빠르게 정명훈 선수가 제거를 할지 dragoon과 떨어져 있기를 바라야 됩니다.
네, 아, 그런데 옵저버 많죠. dragoon과 분리된 작전을 과감하게 밟고 무모한 작전 할 이유가 없는 허영무거든요.
아, 이거 지금.
자, 물론 서로 3기지가 다 돌아갑니다.
자, 이게 결정적인 순간이 돼요, 레이스.
예, 이 레이스의 변수, 레이스 출동합니까, 지금?
네.
레이스 가죠?
자, 레이스
자,
이 레이스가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가 지금.
시야 보이면 안 돼요. 레이스 시야 보이면 안 돼요.
cloaking하고 달려들어야 되는데,
아, 팩토리 다 깨지면 안 돼요.
네.
cloaking하고 빨리 달려들어야 되는데, 아,
근데 옵저버가 두 개이기 때문에 못 달려듭니다. 탱크, 팩토리가 맞아 죽음에도 그냥 쳐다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시간을 끌면 끌수록 토스 쪽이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본진 쪽으로 병력 몰아낸 허영무가 엉뚱한 데를 칠 수 있어요.
예. 예, 프로토스가 거의 진 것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뒤집었듯이 정명훈도 그러지 말란 법 없는 거거든요.
약한 데를요.
일단 정명훈 선수 잘 참고 있고요. 예, 어쨌건 한 번의 기회도 없다.
옵저버 3개 동안,
이게 지금 정명훈 선수 생각인 거예요.
아니,
옵저버 3개 동반 아는 것 같아요. 아는 것 같아요.
아까는 그렇게 캐리어가 따로 돌아다니더니 이거는 어느 정도 눈치챈 듯한
네. 아, 아는 것
그렇죠,
느낌이 들 정도로
같아요.
그렇죠, 예.
같이 다니고 있어요, 지금.
그거밖에 없다는 거.
예, 따라.
터렛이, 과도한 터렛이 돈을 써서 이렇게 만들었던 과도한 레이스 써먹지 못하면 그게
예. 아니,
자, 저
폐인됩니다.
그러나 정명훈 선수도 지금 한 번
값비싼 레이스를 써먹어야 되는 이번에 또 파괴당하면
여기,
dragoon하고, 아니,
답이 없어요. 이제 답이 없습니다.
네.
dragoon하고 캐리어하고 떨어져 있을 때 레이스 가야죠.
Armory 파괴됐어요, Armory.
네. 여차하면 빼면 끝이에요. 병력 돌리게 하고 빼면 끝이에요. 캐리어가 탱크 정리.
최후의 히든카드 레이스를 쓸, 아, 이거
아, 옵저버가 4개나 있어도 옵저버
스캔 때렸는데 옵저버가
옵저버 너무 많아요.
사냥당합니다.
4개는 무슨 5개예요. 5개.
5개입니까, 지금?
5개요.
아, 이거는 테란 신이 와도 힘들어요.
5개. 네.
저 옵저버 다 잡다가 레이스 다 죽습니다.
야, 이 센터 깨지면 안 돼. 이 센터 깨지면 거의 진 거, GG죠.
아, 자원줄 끝, 자원줄 끝이에요. 아, 정명훈 선수 어머니 표정이
아!
꺼질 것만 같았던 가을의 전설이 프로토스의 상징!
안타깝네.
팽팽한
야, 캐리어.
네.
프로토스의 희망! 캐리어가 그 전설을, 가을의 전설을 부활시키고 있습니다.
아, 지금 누가 이길지 가장 빠르게 감 잡는 우리 사진 기자님들 전부 허영무 선수 부스 앞으로 이동하셨습니다. 제일 빨리 아시는 분이 사진 기자분들이거든요.
예. 예,
다 허영무, 정명훈 선수
아, 정명훈
원래는 정명훈 앞에 원래는 있었는데, 예.
앞에는 한 명도 없어요. 정명훈 선수 앞에 한 명도 안 계세요.
그러나,
전부 허영무 선수.
레이스를 써먹지도 못하고 경기가 이렇게 됐네요.
그래도 기다려봐야 돼. 그래도 정명훈이 참고 있거든요. 정명훈이 안 싸우고 참고 있고.
자, 마지막 한 방이에요.
정명훈 마지막 한 번에, 와, 캐리어
자, 레이스!
마지막 한 방.
한개 끊었고요.
자,
레이스가 결정적 압박을 캐리어를 순식간에 다 잡아야 되는데, 아, 옵저버.
예, 마지막 전투입니다.
마지막 한방이에요.
마지막 전투.
마지막 한방이에요. 마지막 한방. 방금 캐리어 잡아서 분위기가.
정명훈 선수 지금 자원 다 떨어졌어요. 추가 멀티 가져갈 게 아니라면.
네, 자원 이거 있으면 합쳐도 600도 안 돼요.
네, 지금 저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경기를 끝내야 되는데 탱크가 너무 적거든요.
엇갈리기입니까? 엇갈리기. 아, 엇갈리기 하는데요.
아, 예. 예, 보통의 경우에는, 예, 서로 간에 기지 바꾸기 이런 형태로 엘리전 가면은 견문을 띄울 수 있는 테란이 좋을 수 있지만 캐리어가 이렇게 있을 땐 얘기가 다릅니다.
자, 앞마당 포기하고서라도 지상 병력을 허영무 선수 더 모아야 됩니다.
탱크가 얼마 안 되거든요. 자, 옵저버 얼마 있죠? Observer.
자,
Observer 2개.
옵저버 아래쪽에 있을 때 레이스 한
레이스로 잡느냐 마느냐.
옵저버
자,
3개는
3개.
달려드나요, 달려드나요.
옵저버 하나 잡았고요.
옵저버 잡았어요, 옵저버 잡았어요.
예.
이제 dragoon을 같이 다녀야죠.
이제 검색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어쨌거나 예, 레이스의 존재는 완벽하게
검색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요.
아,
검색이 없어요.
알고 있기 때문에
검색이 없어요.
허영무.
이제 그러면 레이스가 100대여도 안 보이는 옵저버를 어떡하라는 얘기입니까?
검색!
검색, 검색!
검색! 아!
검색해서 이제 그나마도 하고, 네.
이제는 옵저버를 잡을 수 없어요.
이제 레이스는 종이 비행기가 됐습니다.
안 보여요.
종이 비행기가 됐어요.
시야 막아놨습니다.
예, 예,
유리창에 까만 거 뿌려놨어요. 안 보여요.
여기 들어간 자원 보세요. 2,000 가까이 됩니다. 2,000.
네. 터렛에 레이스에 이게 결국 여기 어떤 게 베인으로
예, 예.
아,
지금 이제 정명훈 선수의 선택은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가나요?
결국 저 레이스가 극약 처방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 탱크, 골리앗, 레이스 다 합쳐갖고 그냥 한번 싸워주는. 아, 지금 다시 comsat 만들어갖고 옵저버 잡아내는 선택은 아니에요. 어차피 옵저버 더 찍습니다, 지금 허영무는.
네. 자, 어떡합니까? 각개격파합니까?
네, 컨트롤.
상대 병력이 집중되지 않았어요. 각개격파합니까?
예.
어차피 정명훈 선수는, 아니, 허영무 선수는 마음이 안 급해요.
기회가 없어요. 정명훈 빨리 몰아쳐야 돼요.
최대한 컨트롤로 이득을 보는 거죠, 지금.
예.
곧 zealot 와요.
큰 싸움 한 번 해서 정명훈이 이기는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현재.
zealot이 뒤쪽 탱크 잡아요. zealot이 뒤쪽 탱크 잡으면 큰일 나요.
레이스!
아, 레이스가 캐리어를 그래도 잡아야 됩니다.
네. 옵저버 3개, 옵저버 2개,
야, 옵저버 마지막 옵저버 잡아! 옵저버 없죠, 지금!
와, 옵저버 다 잡았나요?
옵저버 없어요! 야,
옵저버 다
옵저버 없어요.
정명훈.
잡았어요.
끝끝내. 아, 예.
새 옵저버 나왔어요.
예, 어쨌거나 캐리어들 많이 되어 있고요.
이제 문제는 지상병력이에요. 지상병력. 아, 옵저버 2개, 레이스 다 죽고, 병력차 더블 스코어, 남은 병력 없어요.
야, 이제 정명훈 선수 이제 자원이 아예 없습니다.
정명훈 남은 병력 없어요. 없어요. 병력 이게 다예요.
자, 자원도 없어.
이게 다예요.
시간을 끌면 끌수록 이 경기는 못
아,
아,
이깁니다.
예, 캐리어는 거의 다 잡아냈습니다만, 좀 전에 정명훈 선수가 조이기 갔을 때, 1시를 밀었어요.
네.
2시를 밀었다면은, 지금 서로 간에 보유하고
네.
근데 허영무는 자원 채취가 계속
있는 병력으로 승부가.
네.
가능해요.
이제 허영무가 선택합니다.
자,
허영무가 선택하면서 이제 경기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가을의 전설이 이제, 야, 바람 불어요.
3년 만에 본경기
지금 바람 붑니다.
바람이 불고
바람 불어요.
바라봅니다.
있어요.
체제.
가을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가을의 전설이 이루어졌습니다.
와.